되게 확고하게 정해져 있었던 제목인지 이렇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
이제 제가 책을 받았을 때는 불한당으로 받았습니다.
혹시 변 감독님이 뭐 다른 이름?
나쁜 놈들의 세상은 개봉 잡히고 뭔가 좀 허전하지 않냐.
네.
그래서 가로 열고 나쁜 놈들의 세상을 추가한 한 거고요.
네. 변 감독님이 이 불한당이라는 제목에 대해서 좀 소개하거나 설명해 주셨던 내용은 따로 없으셨어요?
여기 저희 영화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이 다 불한당 같은 인물이라고 해서 불한당으로 좀 쉽게 지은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
많은 고민 없이 다 불한당들이잖아.
아, 네. 네네.
그래서 불한당이 된 것 같은데요.
그리고 이번에는 모든 배우님들께 하나씩 여쭤봐 달라고 하셨습니다. 불한당 영화를 배우님들도 여러 번씩 보시죠? 요새 TV에서도 많이 해주고요. 이렇게 이 약속 장소 몬스터예요. 이 약속 몬스터 불한당이. 텔레비전에서 해주면 약속 시간이 됐는데도 일단 못 끊고 못 나가가지고 계속 좀 쳐다보고 있어야 되는 이런 작품인데 여러분들 극장에서 혹은 TV에서 배우님들이 보시면서 아, 이 장면은 봐도 봐도 참 좋다. 봐도 봐도 재밌다. 라고 좀 소개해 주시는 명장면 혹은 명대사 있으시면 하나씩 말씀해 달라고 하셨는데요. 우리 박광재 배우님부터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? 너무 훅 들어갔나요? 네.
저는 그 변성현 감독님이 얘기했던 그 장면이 설경구 선배님이 대사하는 그 장면이 진짜 좀 상황을 사람을 믿지 말고 상황을 믿어라.
네.
네, 그 장면이 저는 제일 명장면이지 않나.
네.
네.
우리 최 선장님께서는요? 이렇게 올 겁니다. 예.
예, 제가 나온 거 빼고요. <laughs> 여기 예, 저기 희원 선배 병갑이 맞아서 죽는 장면이 <laughs> 저는 그게 너무 가슴 아파서 예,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그 장면 가장 좋아하시고요. 우리 김희원 배우님께서는요?
저는 첫 장면이 좀 좋았어요. 근데 첫 장면에 제 연기가 좋았던 게 아니고 <clears throat> 제 뒤로 하늘이 살짝 갈색이고 김성호 씨의 그 하늘이 푸르어요. 근데 그게 되게 대비되는 모습, 그래서 선과 악이 대비되는 모습. 그래서 그게 시작이 참 잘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예, 저도 그거 보셨어요.
그게 구름이 일부러 그렇게 설정한 건 아니고요.
네.
날이 찍다가 흐려져가지고 성호 씨 거 먼저 찍다가 맑았을 때 점차 흐려지고 있었을 때 이제 김희원 씨 거 찍는 바람에 하늘이
네. 네. 이런 걸 하늘이 도왔다고 하죠.
맞습니다.
예, 하늘이 연출했다고 하죠. 우리 임시완 배우님께서는요?
저는 액션씬 중에서 우리 설경구 선배님이 그 이소룡 권법을 시전하신 그 액션씬이 되게 유쾌해서 기억이 남습니다.
음. 음.
그때 촬영 당시 좀 이제 아무래도 어려운 합들이다 보니까 여러 명의 합을 맞춰야 되고 카메라도 맞춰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delay가 됐었는데 어쩔 수 없이 어떤 빨리 퇴근하고자 하는 염원을 담은 그런 간절한 그런 액션?
아. 네.
네, 되게 유쾌하게.
늦게 가면 큰일 난다. 이런, 빨리 집에 가야 된다.
<laughs> 네.
그 액션을 끝나고 저기 임시완 씨가 최병모 씨를 이렇게 시계로 이렇게 구타하는 장면이 있는데, 원래 시나리오에는 제가 지켜보고 있는 거거든요.
네.
위에서 이렇게. 근데 지켜보고 있는 걸 찍었는데 저보고 계속 지켜보래요. 그래서 내가 너 집에 갈래? 그래갖고 그래서 내가 집에 가는 것 좀 찍어줘. 그래갖고 이렇게 걸어가는 걸 찍었어요.
아, 퇴근하시는 길.
퇴근하는 길을. 제가 즉석에서 바꾼 기억이 납니다. 저도 최선장 씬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 예.
네.
그 씬은 되게 어려웠던 씬이고 되게 우리 허맹 무술 감독도 되게 제일 신경 많이 썼던 부분이고, 저는 영화 20년 거의 30년 가까이 하면서 슈퍼 크레인을 처음 봤어요.
아, 네.
예, 그게 한 네다섯 명 정도가 합이 스태프들이 딱 맞아야지 그게 오케이가 나는 건데, 그 생각보다 임시완 씨 말처럼 빨리 끝내려고 하는 염원이 강해서 그랬는지 생각보다 빨리 합이 맞춰졌었어요.
네.
예. 그 씬이 잘 나온 것 같아요. 최선장 그 임시완 씨도 고생 많이 했고 박광재 씨도 고생 많이 했고 저는 그냥
네.
특히 고생을 많이 했죠.
얻어 걸렸고.
<laughs> 퇴근하셨고. 예.
예, 아니 저는 그냥 뭐 장난 좀 치자 한 게 오케이가 돼가지고.
지금 박광재 배우님 얘기가 나와서 저도 이제 쭉 질문을 미리 봤었는데, 그 불한당의 전투씬 중에 불한당 전투씬이라고 써있네요. 불한당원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액션씬도 바로 그 최선장 액션씬이라는 얘기가 되게 많아요. 그러면서 박광재 배우님께 이런 질문을 하셨더라고요. 실질적으로 정말 이 장면은 보는 사람이 약간 탈진할 정도로 체력 소모가 굉장히 강한 그런 장면이라고 보이는데, 우리 박광재 배우님 그 장면 찍으실 때 좀 기억나는 에피소드, 비하인드 에피소드 하나 소개해 주셨으면 해서요.
네, 제가 그래도 전에 농구 선수를 해가지고, 예, 체력적인 문제는 별로 없었는데 제가.
그러니까요.